예.
블럭 팽이 대결.
야, 너 진짜 못하네. 야, 너 졌어. 이미 졌어.
로이도 확 돌려봐. 로이도 돌려봐. 그 꽂아가지고 그렇게 아니잖아. 반대로 꼽아야지. 그래. 그렇게 딱 꼽아가지고 해봐. 딱 돌려봐. 어. 그렇지. 잘하네. 그렇지. 잘한다.
우리 언니 이겼다. 내가 이겼다. 아니야. 내가 이겼다. 아니야. 내가 이겼다. 아니야.
다시 해봐.
내가 반대해서 그렇지.
다시 해봐. 준비.
먼, 더 많이.
준비. 시작하면 해야지. 준비. 시작. 다시.
언니 이겼어.
어, 로이도 돌아간다. 준비. 다시. 준비. 준비 시 시작하면 돼야지. 다, 준비 시작. 우와, 비겼다. 다시. 준비 시작. 아, 비겼다. 다시. 준비.
언니 이겼다.
어, 비겼다. 우와. 로이가 이겼어. 우와, 로이도 이겼, 로이도 이기, 로이도 이긴다.
아니잖아.
어, 로이가 이겼다 이번에는.
언니 이겼다.
응, 조금 더 세게 돌리면 돼. 팍 이렇게. 그렇지. 어, 로이 이겼다. 로이 승. 어, 로이 승. 로이가 이겼다. 로이도 세게 돌리니까 되지.
이겼다, 언니.
우와.
언니 이겼어.